오늘 싹 난 지팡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십육 장은 고라의 반역 스토리였습니다. 아, 모세와 아론을 향해 쿠데타를 일으킨 고라와 그 동역자, 동조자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죽었습니다. 이들이 쿠데타를 일으킨 원인은 뭐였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불만과 원망이 컸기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레위의 자손인 고라, 고라는 자신이 맡고 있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성막 안에 있는 기물들을 옮기는 아주 중요한 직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론의 자손에게만 주어진 제사장 직분에 대한 탐심이 있었으므로 앞장서서 선동을 했습니다. 고라의 주장은 이렇죠. 똑같은 레위 자손인데 누구는 제사장이고 누구는 성막 옮기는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제사장이 되면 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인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직책을 맡겨주셨다는 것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고 자신들이 보기에는 사람들이 제사장이니까 더 이렇게 존중받는 것 같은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은 생각을 하고서 나도 그렇게 저런 자리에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욕심을 품은 것입니다. 고라의 자손이며 모세와 아론의 사촌 형제, 아, 고핫의 자손이죠. 고라가 고핫의 자손이며 모세와 아론의 사촌 형제였지요. 그 고라와 또 루벤 자손에 속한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야합을 하죠. 야합을 해서 당을 짓습니다. 그러니까 선동자가 고라였고 거기에 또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들이 합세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쿠데타 세력입니다. 이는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죠. 쿠데타입니다.
그 결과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은 그 가족들과 함께 모두 갈라진 땅 속으로 들어가서 생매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얼마나 교만한지 이런 엄청난 일을 행하면서 당당하게 처자식과 또 아기, 어린아이, 유아들까지 데리고 다 장막 앞에, 장막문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한 치 앞도, 그쵸? 한 치 앞도 못 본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들의 이 오만한 행동은 하나님의 진노를 가중시킬 뿐이었습니다. 이들과 합세했던 백성들도 함께 이제 멸망할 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세는 모두 멸하는 것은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생명을 모두 죽이는 것을 막으려고 하나님께 모세가 중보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회중에게 그러죠. 빨리 이들의 장막에서 떠나라. 그리고 이들의 물건을 아무것도 손대지 말라. 하나님이 이들을 지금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외쳤지요. 그래서 이 중에서 모세의 말을 듣고 따라 행한 사람들은 모두 살았습니다. 다 이제 떠나고 나니까 이제 고라 일당만 남았습니다. 이때라도 고라가 좀 돌이켰으면 살 수 있었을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교만했습니다. 회개할 기회도 놓쳐버렸고 살 수 있는 기회도 놓치고 마는 거죠. 자신들도 제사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향로에다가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얹어서 분향하던 이백오십 명의 그 지휘관들은 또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다 죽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백 명의 사람들이 죽었죠. 이 죽은 모습을 온 백성들이 다 보았습니다. 이 죽은 것을 보고 백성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우리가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지 말아야겠다라고 결심해야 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생각이 되지요. 그런데 이들은 어이가 없는 반응을 보입니다. 도리어 고라 일당과 추종자들이 죽자 이들이 죽음에 대해서 불만을 갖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잖아요. 이들이 이렇게 죽게 된 것은 바로 모세 너와 아론 때문이라는 주장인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순종의 교훈을 받아야 되는데, 삼아야 되는데, 순종의 교훈으로 삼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 죽게 된 책임을 본인들의 그 오만과 불신앙 때문이라고 여기지 아니하고 모세와 아론에게 그 책임을 전가시키면서 때립니다. 그죠? 구타까지 합니다. 결국은 이 어리석은 행동, 그들의 이 어리석은 행동은 또 다른 재앙을 불러들이고 맙니다. 이 염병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셨는데 염병, 그죠? 장티푸스, 요즘 장티푸스라고도 하죠. 열병, 염병으로 일만 오천 명이 죽게 되는, 일만 사천 뭐 칠백 명이가 그렇죠. 오천여 명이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불만 세력들을 진짜 너무너무 지겹습니다. 하나님도 끊임없이 불평불만 하지 마라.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끊임없이 예, 채찍을 예, 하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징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이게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불만 세력들을 모두 차라리 다 멸하고 어, 하셨지만 이 모세와 아론의 이 중보기도와 아론의 이 소속한, 조속한 이 속죄 행위로 말미암아서 여기에서 끝나게 된 겁니다. 이 일만 오천 명도 바로 모세, 모세와 아론 때문에 그친 거예요. 전부 다 원래는 하나님이 다 죽이고 싶어 하셨습니다. 이 불만의 종자들 그냥 씨를 말리고 싶으셨던 것이죠. 도대체 얼마나 죽은 겁니까? 만, 그 만나 거부했다가 메추라기 사건 때 죽었죠. 불만하다 또 죽고 도대체 얼마나 죽어서 숫자도 헤아리기가 어렵습니다. 아론이 향로를 가지고 막 뛰었잖아요. 그죠? 모세가 기도하고 빨리 가서 속죄의 제사를 저들을 위해서 드리십시오. 그래서 뛰어가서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그 염병으로 이미 염병이 시작돼서 그 염병으로 죽은 자와 그 산자 사이에 서자 염병이 그쳤습니다. 여기 상징적인 행위인 거죠. 모, 어, 아론이 이 산자와 죽은 자에 섰다. 이게 중보자인 것이죠. 연결해주는 그 중보자라는 그 상징적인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라 일당이 이렇게 마지막 순간에라도 회개하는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엎드렸다면 이런 무서운 심판에 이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끝까지 자기 욕망, 명예욕에 눈이 어두웠던 이 고라와 그 추종자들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이백오십 명이 향로를 가지고 나도 제사 드릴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면 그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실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내가 있는 그 자리가 나에게 가장 좋은 자리고 가장 좋은 직분인 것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은 감사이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 이렇게 고라 일당에 대해서, 이 반역 행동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았어요. 그렇지만 오늘 다시 이렇게 살펴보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자리를 정개, 점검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시 짚어보고 있었습니다. 다시 짚어보았습니다. 이제 십칠 장 살펴봅니다. 오늘 본문, 이 본장은요, 아론의 마른 그 막대기에서 싹이 나고 열매가 열리는 놀라운 기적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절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를 취하되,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모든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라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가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해서 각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지팡이 하나씩 취하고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열두 명을 뽑으라는 거죠. 지팡이에 그 사람들의 이름을 쓰라는 것입니다. 지파에 따라서라고 하지 않고 각 지파 열두 명을 얘기하는 건데 각 조상 그렇게 표현했어요. 각 가문에 따라라고 표현한 것은 히브리어로는 마테라는 말인데, 이 지팡이가 지팡이 가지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에 지파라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헷갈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기자가 이렇게 잘 배려해서 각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파에 따라 이런 말이라는 것이죠. 이 지팡이는 목동들에게는 맹수에 대한 아, 뭐예요? 방어용 무기죠. 이 지팡이 막대기가 사용되기도 하고, 이 여행자들에게는 이제 이렇게 지, 지팡이 이렇게 호신용으로 뭐가 나타나면, 짐승이 나타나면 때려 잡아야 되잖아요. 지팡이가 무기가 있어야지. 그래서 이 호신용으로도 이 지팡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지팡이는 때로는 그 사람의 권위를 나타내기도 큰 지팡이를 들고 혹은 자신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애굽에서 이 아론과 모세에 의해서 사용되었을 때는 이 지팡이는 뭐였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도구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지팡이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요. 여기서 이 지팡이는 열두 지파를 상징합니다. 열두 지파, 열두 개를 취하라고 그랬잖아요. 각 지휘관에게서. 하나님은 각 지파 열두 명 지휘관에게 지팡이 하나씩을 취해서 각자 그 자기 이름 그 지팡이에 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속한 지파 전체를 대표하는, 그러니까 레위 지파 누구 그러면 그 사람은 레위 지파를 대표하는 거죠. 이렇게 대표하는 것으로 이렇게 쓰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레위 지파의 대표이지요. 쓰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열두 개의 지팡이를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사 절 보니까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얘기합니다. 그죠? 어, 증거궤 앞에, 증거궤 안에는 뭐가 있어요? 증거궤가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궤죠. 하나님 말씀, 십계명이 들어있는 거죠. 그 앞에, 지금 증거궤 앞에 이 아론의 이 열매 맺은 싹이 나서 열매가 맺은 그 지팡이를, 아니, 아, 지팡이를 둬야 되는데 이, 이전에 지금 열두 개의 지팡이를 거기다 그 앞에 일단 둬라. 왜? 거기서 하나님께서 그 속죄소 앞에서 그 언약궤 앞에서 그거를 분명하게 확실히 누가 제사장인지 그 직분에 대한 확실한, 어, 확실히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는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불만하지 못하도록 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목적에 대해서 또 말씀해 주, 왜 그렇게 하는지 얘기해 주시죠. 오 절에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어떻게 하려고요? 왜 지팡이 열두를 그렇게 했는지 그 목적을 얘기합니다. 모세에게. 모세와 아론을 얘들이 원망했지 않습니까? 백성들이. 그러니까 지팡이에 싹이 나게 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팡이에 싹이 나게 하실 것인데 그렇게 하는 목적은 뭐냐면 이것으로 그 원망, 너희들 원망, 계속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데 그 원망의 싹을 완전히 잘라내겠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지금 지팡이 열두 개를 언약궤 증거궤 앞에 갖다 놓으라 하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얼마나 이 불평, 불만, 원망을 싫어하시는지 이것을 보면 정말 깨달아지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안에는 늘 왜 그렇게 불평, 불만 요소들이 품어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죄성인 것 같습니다. 그죠? 조금만 더워도 더워서 살겠네. 이제 죽겠네. 그죠? 추워도 추워서 죽겠네. 좀 불평해도 아우 짜증나네. 이렇게 불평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성을 갖고 이 세상에 살아가요. 지금도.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다르게 살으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그러니까 매일 매 순간을 이런 생각들을 잘라내라는 것이죠. 그런 내적 싸움을 하는 삶을 늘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늘 우리 안에는 이런 것들과 싸워야 되는 거죠. 끊임없이 솟아나는 불평, 불만, 원망, 미움, 시기, 질투 이것들을 끊임없이 잘라내는 싸움을 매 순간순간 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들에게 그죠? 먹히게 되죠. 잠식당하고 맙니다. 불평과 불만, 원망은 마음을 어둡게 해요. 결코 이 불평불만하는 사람이 마음이 밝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죠? 부정적이고 더러운 말을 저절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점차로 진리를 거부하는 행동으로도 나오게 되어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자기를 부, 부인하는 자의, 자아의 죽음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때 그때 자기 부인이 있는 것이죠. 그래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이렇게 말하잖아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너무나 잘 알듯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정말 생 목숨이 자기 목숨이 그냥 육신적인 목숨이 죽는다는 말이 아니라 자기 안에 있는 자기의 자아, 자기 안에 있는 자기 그 자아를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말하면 날마다 죽이는 작업을 하는 거죠. 자기 부인을 끊임없이 하며 그 길을 걸어갔던 사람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늘 이런 싸움을 했어요. 우린들 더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사도 바울만큼의 믿음이 없는데, 그죠? 더 하지 않겠냐고 날마다 끊임없이 올라옵니다. 그죠? 절망, 시기, 질투, 미움 끊임없이 올라오죠. 우리는 매 순간 영적 전쟁을 하며 사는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이상 내 자신을 죄에게 내주어서 종노릇하지 않는 참 자유를 위한 거룩한 투쟁이 이 순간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내 자신을 누구에게 종으로 내주든지 사도 바울은 말해요. 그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희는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하죠. 사도 바울이 우리 자신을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서 거룩함을 이루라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마지막은 영생임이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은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모세는 열두 개의 이 지팡이를 걷어가지고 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 안에 놓습니다. 이 지성소에는 누구만 들어가죠? 대제사장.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가도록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근데 하지만 이번에는 지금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명령에 의해서 특별히 누가 제사장직을 확인시켜주는 그 일을 하기 때문에 모세가, 모세가 이제 제사장, 그 뭐야, 지성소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 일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모두 증거궤 앞에 두었는데 이제 열두 개 지팡이라고 합니다. 근데 열두 개 지팡이라는 숫자가 안 맞아요. 그죠? 지금 이 절에서 모두 지휘관, 모든 지휘관 열두 개를 취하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아론의, 에, 레위 지파는 아론의 지팡이를 응, 하라고 했습니다. 아론의 지팡이까지 하면 모두 열세 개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근데 열두 개 지팡이를 어, 언약궤 앞에 갖다 놓습니다. 아마도 아, 열두 개로 한 것은 아마 므낫세와 에브라임, 요셉 지파, 아, 그잖아요. 요셉의 아들들이잖아요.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요셉 지파 하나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밤사이에 이 지팡이를 그 언약궤 앞에 딱 갖다 놨는데 지팡이 마른 막대기잖아요. 근데 밤사이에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이렇게 합니다. 하루아침에 그죠? 막대기에 생명의 전 과정. 그러니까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었대요.
하루아침에 막대기에서 생명의 전 과정이 싹나고 자라고 꽃피는 열매 맺는 이 과정이 하루 사이에 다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누가 봐도 그건 기적이잖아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살구 열매, 이 살구꽃 형상 뭐 이러면서 출애굽기에도 막 등잔대 만드는데 뭐 살구꽃 형상으로 하라 막 이런 말씀도 있고 살구 열매가 맺혔대요. 예레미야에서 또 보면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무슨 환상을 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말하거든요. 이 살구나무, 살구 자주 나와요 성경에. 어, 왜 살구나무일까 물어본다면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죠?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마음이죠. 이 살구나무 열매는 아몬드 열매라고 합니다. 아론의 지팡이에만 이제 싹이 난 것, 났습니다. 왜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열매가 맺었을까요? 그게 사인인 거죠. 하나님의 사인. 열두 개 지팡이 갖다 놔라. 내가 미리 얘기하셨잖아요. 하나님이 미리 얘기하지 아니하시고 한 일은 없죠. 미리 얘기하셨잖아요. 싹이 나게 하리라. 싹이 나고 열매까지 맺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한 것은 사인이죠. 하나님의 사인. 이 아론의 지팡이에서 그렇게 한 건 아론이 바로 내가 택한 대제사장이다. 이렇게 증명해 주시는 거죠. 아무 소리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 아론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대언자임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상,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중, 유일하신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중보 사역을 아론을 통해서 예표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린 이 아론의 지팡이를 증거가 앞으로 갖다 놓으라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를 간직해라. 간직해라. 아론, 다른 지팡이 다 치우고 이제 아론의 그 열매 맺은 싹이 나고 꽃이 펴서 열매 맺은 그 지팡이에만 어디에 언약궤 앞에 두라 얘기를 하십니다. 이거를 잘 간직해라. 간직해서 이것이 표징이 되게 해라 말씀하십니다. 표징으로 삼아, 왜냐하면 반역자에 대한 표징, 이 감히 제사장의 직에 대한 탐심을 낸 그런 자들에 대한 표징을 삼으라. 그리고 다시는 원망하다가 죽는 일이 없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 증거를 삼으라는 거예요. 그들이 원망하다가 죽지 않게 하고 싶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죽는 것을 죽이시는 것을 즐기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죽지 않게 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죄 때문에 죽지 않기를, 불순종하다가 거역하다 반역하다 죽지 않기를 하나님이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권위와 직위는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다. 하나님 권세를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제도와 질서는 반드시 존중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특권이 주어졌다면 그 특권만큼 책임이 막중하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원망, 불평, 불만은 우리 말씀을 통해서 지금 깨닫습니다. 축복을 상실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명심하시고요. 되도록이면 원망의 말, 불평의 말 하지 마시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이렇게 소망과 기대로 한 주간을 또 채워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어, 반역하는 자들, 하나님이 세운 질서에 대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불평, 원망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오늘 분명히 구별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원망, 불평, 이것은 불신앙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표징을 삼아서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통해서 표징을 삼고 다시는 이런 원망하다가 죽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원망의 마음, 또 하나님 불평하는 마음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성령으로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 축복하고 사랑해, 사랑하는, 격려하는 그런 언어만 우리 입술, 입술 가운데 가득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하고 축복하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